온 세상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달려보세요.
그 이름 예수
점프!
예수 능력의 그 이름 높여 찬양하리. 그 이름 예수 가장 높은 이름 예수 능력의 그 이름 높여 찬양하리. 그 이름 예수.
잠깐만 멈춰보세요. 지금 예수하고 멈춰보세요. 자, 지금 예수님 찬양하는 친구. 저 지금 예수님 찬양하고 있어요. 자, 찬양하는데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누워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찬양이 뭐예요? 네? 찬양은요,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할 거고요. 자랑하는 거야, 자랑. 우리 하나님 너무 멋져요. 하나님 최고예요. 이렇게 자랑하는 거야. 할 수 있겠어요? 자, 우리 이번에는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이제 보여줘야 돼. 너네 엄마 배고파요 할 때 어떻게? 엄마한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 엄마가 배고픈 거 알아, 몰라? 모르시죠? 왠지 배고픈 것 같다. 밥 먹어라. 그러지. 근데 너희들이 배고파요, 엄마! 말하고 아니면 밥 주세요! 그럼 엄마가 알지. 근데 우리 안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죠? 그거를 보여줘야 돼. 어떻게 보여줘야 될까? 어떻게 보여줄 거야? 응? 믿음을 어떻게 보여줘야 될까? 어머! 우리 보니까 찬영이는 율동을 너무너무 잘해요. 예배 시간에 찬양을. 어머, 저 친구는 기도를 너무 잘하네. 어머, 저 친구는 순종을 잘하고. 어머, 저 친구는 항상 웃고 감사하네. 어머, 저 친구는 항상 항상 친구들에게 양보를 잘하네. 어머, 저 친구는 선생님하고 약속을 잘 지키네. 보여주는 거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여줄 수가 있어. 믿음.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앞에 서 있는 친구들만 예꿈인가 봐요. 자, 예꿈 친구들 부르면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예수님께 보여드리는 시간이에요. 함께 용기를 내서 힘을 다해서 같이 찬양해봐요. 자, 뮤직 큐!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신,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어요? 나의 주인 되심을 믿어요? 아멘. 우리가 그 하나님과 예수님께 감사 감사 우리 찬양할게요. 언제나 감사하는 예꿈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 찬양 너무 쉬워요. 감사 감사해요만 하면 돼. 할 수 있어요, 얘들아. 용기를 내세요, 우리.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아침에 감사, 저녁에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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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아침에 감사.
언제나 항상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주중에 감사, 주말에도 감사.
주중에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한여름 감사, 가을 겨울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어릴 때.
어릴 때 감사, 어른 돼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내게 있는 아주 작은 것도 다 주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 내가 하는 아주 작은 일도 다 주님께서 보시네. 눈보다 너에게 날 빚으시고 이 세상 기쁨 슬픔 모두 다 주시었네. 십자가의 죽음 또 그 후의 부활 다 나를 위한 것이니. 감사 감사 감사해요. 기쁠 때 감사, 슬플 때도 감사.
슬플 때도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기쁠 때도 감사.
기쁠 때 감사, 슬플 때도 감사.
슬플 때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자, 감사의 표정 한번 지어볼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자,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로 부르신지 아세요, 얘들아? 와, 하임이가 예배하니까 내가 너무 기쁘다. 혜화야, 네가 예배드리니까 내가 너무 기뻐. 엘리마, 너가 예배드리니까 내가 너무 기뻐. 하나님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어요. 자, 나는 예배자입니다. 고백할게요. 자, 목소리 크게 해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감사합니다.
깊은